자존감의 반대말이 자존감이 낮다만 있는 게 아니고요. 못생기거나 못됐거나 왜곡된 자존감이라는 게 있어요. 나는 아무런 좋은 일도 없고 얘한테만 좋은 일이 있다면 용납을 못한다. 왜? 나만 잘 돼야 돼. 공부도 나만 잘해야 되고요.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랑 지내는 게 너무 힘들어져요.
저 사람은 자존감이 높은가? 낮은가? 뭔가 구체적으로 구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사람과 그 옆에 사람을.
안녕하십니까, 김재원입니다. 세상의 모든 감동, 세상의 모든 지식, 책과삶, 책과 사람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마음을 살펴드리고 여러분의 삶을 살펴드리겠습니다. 인지심리학자 김경일 교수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김경일입니다. <laughs>
사실 요즘 이런저런 얘기의 결론이 자존감으로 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교수님은 어린 시절부터 자존감이 충만하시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낮은 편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늘 자신감에 차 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그냥 상반된 기억들이 참 많았던 거죠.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뭐든지 다 할 수 있겠구나라고 느끼던 그런 순간, 또 바로 즉각 이어지는 정말 먼지보다도 못한 존재구나라고 또 자책하는 순간, 뭐 그 다음에 그 중간에 해당하는 이런 저런 순간 되게 다양하게 겪었던 것 같고요. 그런데 지금 와서 되돌아보면 제 주위에는 동년배 분들이나 아니면 그런 친구들을 보면서 아, 평균적인 것보다는 약간 높은 편이었다. 자존감 좋은 편이었다. 높은 편이었다. 그래서 부모님한테 그 정도의 감사는 드리고 살아야겠구나. 뭐 요 정도죠. 요 정도.
네, 어떻게 보면 작은 실패와 실수가 적절한 좌절이 돼서 자존감 형성에도 기여했다고 볼 수 있는데, 저 사람은 자존감이 높은가? 아, 저 사람은 자존감이 낮은가? 뭔가 구체적으로 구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 사람과 그 옆에 사람을 동시에 칭찬해 보면 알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이게 뭐냐면 자존감의 반대말이 자존감이 낮다만 있는 게 아니고요. 못생기거나 못됐거나 왜곡된 자존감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이제 다른 분들은 왜 그 자존심이라는 표현으로 많이 쓰기도 하는데 사실 심리학에서는 나르시시즘이라고.
아, 그러니까 높다 낮다 두 가지만 분류할 수 있는 개념이 아니네요.
좋은 자존감의 반대말은 낮은 자존감도 있지만 나르시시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자존감이 좋은 사람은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제가 칭찬을 받고 있는데 사실은 김재원이라는 이분이 자존감이 좋아요. 그럼 친구들이 재원아, 너 이번에 이런 좋은 일이 있다며, 잘한 너 때문에 성공했다며, 오 그래 고마워. 그런데 저한테 또 다른 친구들이 근데 경일아 너도 이런 좋은 일이 있다며 라고 하면 이제 이 김재원이라는 인물이 야 너도 그런 좋은 일 있냐? 야 그럼 너랑 나랑 오늘 같이 반반 한 턱씩 내자. 야 내가 좋은 일인데 얘도 좋은 일 있네. 이러면 더 좋은 거예요. 근데 이제 나르시시즘이 있는 김재원이라면 야 김재원 너 이번에 이런 좋은 일이 있고 사업적으로 성공했다며, 아 그럼 뭐 운이 좋았어, 근데 고마워, 이게 기분이 좋아졌는데, 야 근데 경일아 너도 이번에 사업에 성공했다며, 이 자식은 왜 성공을 한 거야?
이거 지금 내가 누려야 할 행복을 가져갔네, 이게 되는 거네.
나는 아무런 좋은 일도 없고 얘한테만 좋은 일이 있다면 어느 정도의 질투가 나는 건 사실이죠.
그건 뭐 당연한 감정이에요.
그런데 자기한테도 좋은 일이 있는데 상대방에게 일어나는 좋은 일은 용납을 못한다? 왜? 얘랑 나랑 같이 잘 되는 게 싫은 거예요. 나만 잘 돼야 돼요. 공부도 나만 잘해야 되고요. 인기도 나만 있어야 돼요. 이런 게 나르시시즘이에요.
이게 자기를 너무 사랑하는,
그렇죠. 자기를 너무 사랑하다 보니까 자기가 잘 되는 것만으로는 충족이 안 돼서 내가 이런 상태에서 내가 잘 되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근데 그것만 갖고 만족이 안 되니까 남도 못 돼야 돼요. 남은 못 돼야 돼요. 안 돼야 돼요. 망해야 돼요. 그럼 두 배가 느껴지죠.
이게 절대적인 성공 플러스 상대적인 성공까지 느껴서
느껴져야 되죠. 그러니까 내가 1층에서 5층으로 올라갔으면 5층 가지고 만족이 안 되고 10층 정도는 돼야 만족을 하잖아요. 그런데 내가 5층밖에 못 올라가면 어떤 일입니까? 남이 지하 5층으로 내려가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랑 지내는 게 너무 힘들어져요. 얘는 칭찬을 해줘도 잘했다고 상을 줘도 도통 만족을 못하는 거죠.
이게 일종의 자존감의 개념,
왜곡되고 참 못생기고 추악한 자존감이죠. 그런 걸 나르시시즘이라.
그러니까 낮은 수준의 자존감이네요. 낮다라는
여기서 낮다는 그렇게 볼 수도 있긴 해요. 그러니까 자존감이 떨어졌다기보단 자존감의 수준이 정말 낮은 수준 낮은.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직장 생활에서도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사장님이 어유 김재원 상무 이번에 일 잘했어요. 그러면 아유 저희 팀 애들이 원래 한기량 합니다. 이렇게 나는 이런 좋은 친구들과 이런 걸 해냈다. 근데 자존감이 수준 낮은 자존감, 그래서 나르시시즘에 가득 찬 김재원 상무는 사장님이 이번에 잘했어요 김상무 이러면 아우 저희 팀의 그 멍청한 것들을 데리고 제가 이 일을 해냈습니다. <laughs>
아, 이게 약간 농담인 것처럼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계시긴 해요.
있죠, 있잖아요.
네, 있어요.
사회생활 많이 해보셨잖아요. 그렇죠?
네, 아유, 제가 얘네들 데리고 일하기 힘들었습니다. 아유, 그래도 사장님이 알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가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게 나르시시즘에 있는 거죠. 이것도 어렸을 때의 좌절에 있어서의 적절하지 못한 무언가와 관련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르시시즘에 빠진 사람의 어린 시절을 보면 굉장히 많은 경우에 부모가 조금만 잘해도 지나치게 큰 칭찬을 했던 경우.
그럼 오히려 칭찬이 독이 되는 경우네요.
칭찬이 그러니까 너무 호들갑스럽고 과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는 1에서 5층을 갔는데 그럼 5층에 해당하는 칭찬을 줘야 되는데 1에서 2층만 가도 10층짜리 칭찬을 하면 아이는 계속 10층을 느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머 애가 우리 애가 기어다녀요. 우리 애가 드디어 기역 니은 디귿을 외워요. 심지어 우리 애는 영어 발음이 애플 난리 났어요. 막 이러잖아요. 그럼 아이가 옆에서 그런 걸 이제 듣고 부모의 과도한 칭찬을 듣고 소비하는 순간에 아, 그러니까 이 정도의 칭찬만 칭찬이구나.
절대적인 성공에 대해서는 당연히 칭찬을 해야 되죠. 경일이가 100점을 받아왔으면 칭찬을 해야 되지만 경일이가 80점을 받았는데 옆에 재원이가 70점을 받았어. 야, 너 재원이보다만 잘했으면 돼. 이 칭찬도 이런 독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럼요. 그거 되게 안 좋은 칭찬.
왜냐하면 이제는 내가 공부를 못해도 얘보다 못하면 나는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제발 우리나라에서 석차를 없앴으면 좋겠어요.
네.
제발 석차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뭐 초등학교 없애보고 중학교 없애보고 한다는데 또 그게 또 그렇게 마음대로 안 돼.
근데 석차 없애면 우리나라에서 교육 다 망가지는 것처럼 얘기하는 분들 계세요. 그리고 분명히 이거 나가면 이제 밑에 댓글로 네가 뭘 아니 교육에 대해서 이런 분들 계시거든요. 그런데 아무리 연구해도 석차가 건전한 경쟁의식을 만든다는 증거가 없어요. 석차는 언제나 과도한 왜곡된 경쟁의식을 낳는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석차에 관련된 질문이에요. 엄마, 나 이번에 90점 맞았어요. 그럼 나는 10개 중에 9개나 맞춰온 거죠. 근데 엄마가 90점 맞는 게 몇 명인데? 95점은 몇 명이고?
맞아요. 꼭 그렇게.
네, 100점은 몇 명이야? 이것도 결국 석차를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는 점수를 올린다가 목표가 되지 문제를 해결한다가 목표가 되지 않아요. 그러면 문제를 푸는 과정이 즐겁지가 않죠. 문제를 해결해 가는 과정에서 알아간다는 것에 소위 말하는 짜릿함을 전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꾸역꾸역 그 노동을 해냅니다. 노동을 해내는 과정에서 조금도 흥미를 못 느끼는데, 그런데 이걸 내가 해내니까 이제 해낸 나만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필연적으로 하게 되는 게 다른 사람들에게 이런 인내력 없는 것들, 이런 참을성 없는 것들. 저는 사람한테 도대체 무슨 근거로 참을성 없고 인내력 없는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는지를 이해를 못하겠어요.
수 있는 게 아니죠.
네. 진짜 도대체 뭘 근거로? 당신이랑 지금 일을 한다는데 이 사람의 인생과 당신의 인생에서 이 일이라고 하는 건 수만 가지 중에 하나잖아요. 근데 이걸 잘 못하는데 거기서 더 웃긴 건 그럼 그 일을 해내는 능력이 떨어지는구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인내력과 참을성이 없다라고 하는 이런 엄청난 인성적 판단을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도 보면 살짝 나르시시스트의 기운이 느껴지기 시작하고, 그래서 아무리 뛰어난 기량에 오르다 하더라도, 왜 그건 노력이 결정하는 거잖아요. 아주 작은 비판에도 혹은 아주 작은 풍자에도 극렬하게 반응하고요, 일일이 반응하고 거칠게 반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르시시스트예요. 나르시시스트. 이런 사람들은 소시오패스와 그 다음에 소위 말하는 사람을 계속 기만적으로 조장하는 마키아벨리스트와 더불어 어둠의 삼각편대라고. 어둠의 삼각편대, dark triad라고 심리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가끔 주변에서 보면 아, 다 큰 어른이 왜 저럴까 싶은 경우가 있어요. 이게 심리적 성장이 덜 됐다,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나요?
많이 보죠. 저희가 좋아하는 표현은 아닌데 사회 지도층이라고 하는 표현에 들어가는 분들 중에 꽤 많이 봅니다. 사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를 나눴던 적절한 좌절이 과도하거나 아니면 기이한 좌절이거나 아니면 좌절을 하나도 경험 못 해봤거나 이런 여러 가지 형태로 인해서 성장의 과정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안 자란 사람, 특정 부분이 안 자란,
정서적으로 미완성됐다? 이런 표현도 할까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그런 경우도 봐요. 특정한 감정만 안 자라면.
아, 그럴 수도 있어요.
네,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면 왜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부모님들한테 많이 드리는 얘기인데 이런 얘기 하지 마시라고. 야, 남자애는 우는 거 아니야. 네, 여자애는 화내는 거 아니야.
그래요.
그러면 남자애는 운다, 슬픔이라고 하는 감정을 자라지 못하게 만드는 아이가 되는 거고, 여자아이는 화라는 감정을 자라지 못하게 만드니까 이게 자란다라는 게 나쁜 뜻이 아니에요. 자란다는 게 이쪽에서도 슬픔의 감정도 잘 자라야 됩니다. 그래야 정확해지고 좋은 반응을 일으켜내거든요. 화라는 감정도 마찬가지예요. 안 자라잖아요. 안 자라는 일이 어떤 벌어지면 나중에 한꺼번에 훅 하고 자라서 화는 울화병이 되고요. 슬픔은 소위 말하는 비관적인 사람이 되는, 뭐 이런 경우로 가는 경우 비슷히 많이 보죠.
억제된 감정이 터져버리는 개념이네요.
그렇죠. 억제된 감정이 터지는 경우도 있고요. 아예 그 감정을 못 느끼게 만들어 버리면 나중에 성인이 되면서 40살부터 그 감정을 이제 배웠다면 45살에 5살처럼 굴 수도 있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아유, 다 큰 어른이 왜 저럴까? 이런 얘기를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히 화, 분노, 슬픔, 우울, 뭐 아니면 지루함, 따분함 이런 별로 원하지 않는 감정들도 그런 경우에는 되게 왜곡된 경우를 보게 됩니다.
감정이 균형적으로 성장해야 된다. 그러고 보면 모든 감정이 필요하다. 굳이 나쁜 감정은 없다.
느껴봐야 되죠. 그러니까. 없죠.
그럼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은 어때요? 김재원 씨 어쩜 그렇게 말을 잘하세요? 아유, 대단하세요. 진행하는 거 보면 깜짝깜짝 놀라요. 아, 제가 무슨 말을 잘해요. 말을 잘한다는 건 한석준 정도 돼야죠. 전현무 정도 돼야죠. 제가 그들에 비하면 어디 따라갈 수나 있나요? 이렇게 표현하면 제가 자존감이 낮은 건가요?
그게 아니라 실제로 한석준과 전현무보다 말을 잘하시는데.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사실 그들이 잘하죠.
왜냐면 이제 다 잘 아니까 다 잘하니까.
근데 이제 표현은 뭐 이제 겸손의 성향으로 나올 수 있지만 스스로 그렇게 생각, 그러니까 내가 말을 만약에 잘하는데, 아, 난 왜 석준이보다 말을 못할까?
각자 색깔이 다르긴 하네요.
나는 왜 현무보다 말을 못할까? 혼자 힘들어한다면 자존감이 낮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실제로 보면 자존감이 낮는데, 야, 저 한석준, 전현무 저런 사람들이 나보다 확실히 나은 게 있네. 아, 요거는 내가 확실히 밀리는 것 같은데, 요 정도면 자존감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목표의식을 잘 만들어내는 자기 주도적인 사람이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표현하면 되나? 걔네들 예능감은 내가 못 따라가지. 하지만 생방송 진행은 내가 그 친구들보다 나을걸? 이런 개념?
그거 아주 괜찮은 밸런스. 근데 더 올라가는 고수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합니다.
네.
70대, 80대가 내가 못 따라하지가 아니라 고놈 그건 참 부러워. 네.
그게 훨씬 더 성숙한 표현이겠네요.
네. 네. 왜냐하면 부럽다라고 하면 뒤에 내가 내 걸 굳이 못 따라간다는 얘기를 안 해도 돼요. 그리고 이게 문맥이 딱 그렇잖아요. 그러면 본능적으로 아, 이 사람 강자구나. 그러니까 이 얘기를 바꿔서 얘기하자면 다 가지고 있는데 저것만 안 가지고 있다는 거네.
결국 이게 이제 비교에 의한 자존감의 차이라면 기준이 문제인데 나만의 자기 기준이 필요한 거예요? 아니면 우리가 타인의 기준을 너무 맞추려고 하기 때문에 비교 우위, 비교 열등을 느끼는 거예요?
자기의 뭐 타고난 신체적인 어떤 거라든가, 그 다음에 아니면 특별한 어떤 특징, 심지어 뭐 자기의 인종, 민족적인 그런 거, 뭐 이런 것 때문에 아주 절규하면서 부모님을 원망하는 그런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사실은 대부분은 그런 컴플렉스가 학교를 졸업하고 뭐 사회생활을 하고 성인이 돼가면서 결국은 아, 그런 것보다는 내 색깔에 맞는 나의 장점을 잘 보여주고 사회적으로 내가 얼마나 쓸모있는 사람인가가 더 중요하다는 걸 느끼기 때문에 사실은 사람의 인생에서 긴 시간 동안에 고통을 만들어내진 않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오래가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좋은 칭찬을 못 받아본 사람들이 그래요.
긍정적인 칭찬.
좋은 칭찬은 그럼 어떤 거냐? 지난달보다 많이 향상됐구나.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저는 오히려 옛날에 운동할 때 3월 달에 어떤 대회에서 제가 경기를 하고 졌어요. 그 학교 선생님, 코치님이 오시더니 야, 경일아, 오늘은 몇 대 몇으로 졌냐? 물어봐 이런 거. 6대2, 6대5야. 어떻게 그랬더니 야, 근데 너 백핸드는 많이 나아졌더라, 3월 달보다.
콕 집어서.
아니, 백핸드가 지난 3월 달보다 많이 나아졌어. 그냥 무슨 뜻으로 그런 얘기를 하셨는지는 모르겠는데 누구를 이겨서 4강까지 가서 뭐 이런 칭찬이 아니라 6개월 전보다 백핸드 많이 좋아졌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제가 꽤 괜찮고 쓸모 있는 사람처럼 느껴진 경험을 청소년 때 대여섯 번인데 그 중에 하나가 그거였어요.
사실 그 시기에는 성장감을 느낄 때 행복하잖아요. 근데 타인에 의해 인정된 성장감은 깊은 만족을 줄 수 있군요.
우리가 그런 언어를 좀 우리 서로에게도 그리고 자녀에게도 더 중요한 건 부모님에게도 해야 됩니다.
이건 조금 다른 결이 될 수도 있습니다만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은 거절에 민감해서 이렇게 쉽게 요청을 못하기도 하잖아요. 그걸 또 뒤집어서 내가 거절하지도 못하는 이런 경향이 나타날까요?
있어요. 게다가 그런 분들은 결국은 또 거절 당했을 때 너무 소위 말하는 속상하거나 분노하거나 이런 게 나올 수도 있죠. 네. 근데 왜 서양에 사는 사람들은 거절을 잘 하는데 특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거절을 잘 못할까요? 그럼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 야구 선수가 A급 선수와 평범한 선수의 차이는 뭘까요? 평범한 선수는 늘 오던 타구만 대비해서 연습합니다. 그런데 A급 선수는 훈련할 때 야, 이쪽으로 날아오는 공 던져봐. 내가 수비할 때 요거 연습하게. 그러면서 후배들이나 선배들이 그럽니다. 야, 그쪽으로는 1년에 4번도 5번도 타구가 안 가. 그 4번 5번을 연습해 놓는 친구들이 A급 선수죠. 거절을 매일매일 하는 게 아니고 어쩌다 한 번씩 하잖아요. 그러니까 연습해 놓으셔야 돼요. 연습해야 돼요.
뭐든지 훈련, 연습.
네, 연습해 놓으셔야 돼요.
네.
특히 한국처럼 거절을 자주 하지 않고 대부분 부탁하고 들어주는 문화에서는 반드시 거절해야 될 때 너무 난감하기 때문에 거절을 연습하셔야 돼요. 거절을 연습하는데 서양의 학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서양의 꽤 많은 학교는 거절이란 과목은 없지만 거절을 서로 할 수밖에 없는 토론을 하게 돼요. 토론식 학습을 많이 한다라는 게 상대방의 얘기를 거절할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것도 되거든요. 근데 심지어 저는 정말로 유럽의 어떤 작은 학교에서는 과목 이름이 거절인 것도 봤어요.
아, 그래요?
과목 이름이 칭찬인 것도 봤어요.
네. 심지어 과목 이름이 가게 운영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거절을 우리는 예전보다 토론을 좀 많이 하긴 합니다. 학교에서. 좀 이렇게 토의 수업을 많이 하죠. 근데 되게 재밌는 건 그래서 이 X세대보다 우리가 맨날 또 요즘 젊은이들 MZ라고 그러지만 그 사람들이 좀 더 거절을 잘하죠. 네, 훈련받은 거예요. 연습해본 거예요. 그러면 오히려 후배 세대들을 보고 좀 우리가 연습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저는 연습해서 좀 이럽니다. 저는 야, 뭐 빌려달라고 진짜 안 돼요. 이건 거절해야 돼. 그러면 야, 때려 죽여도 안 돼. 칼 들어와도 안 돼. 이거 이제 제 이제 연습을 해본 거죠. 이게 가까운 친구들한테는 이러면 모멸감 없이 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 친한 분한테 이렇게 하고 더 기분 나쁠 수도 있죠. 그렇죠. 그럴 때는 제가 아무리 아무리 1000번 10,000번을 생각하고 해도 안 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정말 많이 생각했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해요. 제가 이거를 몇 번 정도 했는지 아십니까? 거울 보고 한 50번 정도 했습니다. 아니, 아나운서분들은 1000번, 100번, 100번, 1000번도 연습하시는데 거절은 누구에게나 쉽지 않아요.
그 거절을 연습한다는 게 따지고 보면 내가 원하는 것을 실천하는 거잖아요. 그 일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거절을 원해서 실천하잖아요. 근데 책에서 자존감 회복의 방법으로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아는 단계가 필요하다, 이런 언급을 하셨어요.
그래야 거절이 쉬워져요. 내가 원하는 게 뭔지를 모르면 거절이 진짜 오리무중이 돼요. 왠지 아세요? 그럴 때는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모르니까 상대방의 마음만 보게 되는 거죠.
공감과 배려가 많은 사람들이 상대방의 마음만 헤아리다가 정작 내가 원하는 걸 모르고 넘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사람들이 이런 표현을 합니다. 야, 그 착하던 놈이 왜 못돼졌는 줄 알아? 애가 생겼어. 이게 사실은 잘 생각해 보세요.
네네.
그 착했던 사람들이 왜 못돼졌는 줄 알아? 애가 생겨서. 이 말을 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일 리가 없죠. 대부분 약간 사람을 이용하는 놈들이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이걸 좀 더 좋은 버전을 보자. 그 남의 말에 잘 휘둘리고 거절 못해서 맨날 퍼주던 착했던 사람이 결국은 자기가 가장 원하고 소중한 존재가 생기니까 그제서야 거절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되더라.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내가 좋아하고 원하는 걸 많이 가지게 되면 적절하게 소위 말해서 거절할 수 있죠. 그럼 그 거절을 했다는 사실이요, 내가 좋은 거절, 의미 있는 거절 이런 걸 한번 하게 되면 굉장히 사람의 마음이 강해져요. 못된 거절을 하면 상처가 되지만 착한 사람이 좋은 거절, 그리고 결국은 그 사람한테도 도움이 안 되고 나한테는 정말 안 좋은 거기 때문에 잘한 거절. 이런 잘한 거절, 좋은 거절 하게 되면 사람이요, 아, 내가 좀 많이 컸네.
네.
내가 좀 많이 어른 됐네. 좋은 어른 됐네. 이렇게 돼서 자기 자신을 좀 더 기특하게 볼 수 있게 됩니다. 그것도 성장이죠.
교수님, 적절한 좌절 다음 책은 적절한 거절로 해주시죠. 네.
그렇구나.
그리고 적절한 거절의 다음 책은 적절한 친절로 해서. 네. 사실 친절도 과잉.
맞아요.
그죠?
아, 적절한 거절, 적절한 친절.
네. 적절 시리즈로.
네, 예전에 모 아나운서가 말씀하셨죠. 우리 김재원 아나운서께서는 라임 하나는 전 세계에서 제일
어?
그래서 저 양반은 시인을 해야 되는 사람이, 예, 시인을 해야 되는 사람이 왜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예.
아유, 감사하긴 합니다만 교수님이 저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아서. 네. 자, 그러면 끝으로 내 욕구를 잘 알려면 어떤 자세와 어떤 태도가 필요할까요? 어떤 마음가짐? 네.
근데 내 욕구를 시험 봐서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무슨 검사로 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러니까 뭐냐면 저는 이렇게 표현됩니다. 자기가 진짜 원하는 걸 어떻게 발견할 수 있을까요? 그러면 제가 그거요, 얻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보십시오. 호날두가 왜 골을 많이 넣습니까? 라고 하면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슛을 많이 쐈습니다. 그 수많은 명언을 남겼던 앨빈 토플러가 왜 그렇게 멋진 말 그리고 선견지명 있는 말을 많이 남겼을까요? 그럼 제가 분명히 얘기하죠. 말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네. 네, 네.
그죠? 그러니까 많이 다녀보고 많이 부딪혀보고 많이 경험해 봐야만 내가 원하는 걸 알 수가 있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정말 말도 안 되게 아무 생각 없이 박물관에 갔어요. 근데 자연사 박물관 그 코너에서 공룡을 보는데 아, 나 공룡 되게 좋아하네. 얻어 걸린 거죠. 그러니까 공룡 관련된 박물관을 또 한번 다시 가려고 생각해놓고 계획을 해놨는데 친구가 야, 술 먹자. 안 돼. 내가 미안한데 공룡을 보러 가야 돼. 할 수 있는 거죠.
괜찮은 거절을 위해서는 진짜 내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죠.
상대방이 또 그리고요, 거절의 명분을 들어야 상처를 안 받거든요.
논리적으로 설득이 가능해요.
예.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그랬거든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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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요새 완전 공룡에 미쳤잖니. 야, 나 공룡 만나러 가야 돼. 그럼 그 친구가 이럽니다. 야, 임마, 넌 나보다 공룡이 더 중요하냐? 야, 공룡은 지구를 지배했어. 그러면서 제가 이제 딱 하니까 그 친구는 다른 친구들한테 야, 그놈이 나를 배신하고 공룡을 만나러 갔어. 그놈 공룡에 단단히 미쳤어. 기분이 안 나빠요. 그냥 집에 있을래. 이건 사실 굉장히 그 친구 입장에서 기분 나쁜 거거든요. 아니면 야, 너 몰라도 돼. 그럴 일이 있어. 이것도 기분 나쁘거든요. 차라리 웃기고 아동틱해 보이지만 나 공룡이 지금 되게 중요하거든. 이게 더 나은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뭘 원하는가는 얻어 걸립니다. 얻어 걸려요. 자꾸 다녀보시고 제발 그런 데는 가지 마세요. 그랜드 캐년, 루브르 박물관, 대영 박물관. 그거는 멋지고 대단한 곳일 수는 있어도 빈도를 높일 수가 없잖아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빈도. 자질구레하게 여기저기 안 가본데 이런데 자꾸 가보시고 도서관도 가보시고 박물관도 가보시고 그 다음에 안 가봤던 곳도 가보시고 그 다음에 강 가보셨다면 산 가보시고 산 가보셨다면 강 보시고 이렇게 작은 여러 안 해봤던 것들을 자꾸 경험해 보시면 어느 날 보입니다.
평소 안 보던 장르의 책을 읽어보는 것도 필요하네요. 네. 나의 욕구를 알아가는 게 내 삶에서 얼마나 필요한 작업이었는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누군가 제 마음을 쓰다듬어 준 그런 기분입니다. 아주대학교 심리학과 김경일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작업이 이렇게 재밌습니다. 세상의 모든 지식, 세상의 모든 감동, 책과삶, 책과사람, 아나운서 김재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